왼손으로 일을 하고 있는 장난 아닌 마을입니다. 다 죽어가네. 다 죽어가. 10명. 아, 그래도 애가 한 사람 자랐다. 잠깐 노동자가 한 명 생겼으니까 얘를 어디로? 어부, 어부. 그래도 어부로 가자. 장작 잘 봐야 돼. 486개. 음식이 제로. 참, 술 이거는 먼 나라 얘기다. 예. 애를 낳고 걔가 커서 일꾼이 되는데 애를 낳게 하려고 그러면 남자 여자가 한 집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집도 있어야지. 그런 과정을 보여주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못 봐서 아니지. 이게 보고 싶어도 이 게임의 최대 줌이 이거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창문으로라도 볼 수 없어. 아, 창문으로라도 볼 수 있으면 괜찮을 텐데. 그것도 안 돼. 어부 죽었다. 통나무 재고도 떨어져 간다. 아, 통나무 재고 맞아. 나무꾼 없잖아. 아, 나무꾼이 없어. 이렇게 되면 통나무도 없으면 안 되거든요. 사냥꾼, 아니야. 채집가를 한 사람 빼고. <laughs> 이게 진짜 눈물 나네. 장작꾼이 아니지. 숲지기를 한 명을 넣고. 공구는 두 개가 만들어졌으니까 장작은 됐고. 지금 사람들이 공구 없다라는 애들은 없죠. 나 공구 없어요 라고 머리 위에 아이콘 붙이고 다니는 애들은 없으니까 대장장이를 다시 잠깐 뺐다가 얘를 나무로, 나무 어딘 숲지기. 그나저나 10명에서 더 이상 인구가 늘지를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또 줄지도 않네. 희한하게. 이거는 그 플래닛 코스터처럼 그렇게 망할 듯 망할 듯 안 망하고 이런 거 없이 망하면은 그냥 화끈하게 망해버리잖아요. 이거는 봐주는 거 없는데.
식량을 어떻게, 아 진짜 식량이 제일 문제네. 계속 식량이 모자라. 어떻게 된 노릇이야 이거. 여기다 길을, 아, 건축사도 없지. 길은 꼭 건축가만 만들어요. 보통 사람들도 안 만드나? 하기야 뭐 만들 사람도 없다마는 지금. 숲지기들이 일을 열심히 잘하고 있네. 근데 왜 사냥꾼들은 일을 잘 안 하는 것 같죠? 왜? 이것들이, 이거 여기 그냥 이렇게 사슴들이 노는데 이거. 이렇게 사슴들이 놀게 뛰어놀게 그냥 놔두네. 다 잡아들여야지. 마을에 생사가 걸린 문제인데 놀고 앉았네. 이 우물 잘못 놨어요. 옮길 순 없나? 한 칸 뒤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길을 떡 막고. 그나저나 벌써 여름이네. 음식이 근데 왜 모이질 않을까요? 나 진짜 이상해. 어떤 놈이 자기 집에다가 계속 갖다가 이래. 우와, 사슴고기 98개. 이 미친놈이. 이거 아까 그놈 아니야 이거? 뿌리 채소. 아니 보통 물고기 18개, 버섯 7개. 아니 이 정도면 내가 이해가 되는데 이놈은 무슨 욕심꾸러기도 아니고 얘 좀 이상한데. 아이씨, 여기도 78개. 사슴고기를 그냥 집에다가 아예 그냥 냉동 보관을 해놓네. 마을 공동창고에다가 놔두면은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잖아. 왜 혼자서 그걸 독식하고 있냐. 이거 다 빈집이야 이거. 이게 살 사람이 없는데.
이렇게 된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이제 망해도 빨리 망하자. 10배. 10배속으로 돌아갑니다. 10배로 빨리 망하든지 10배로 빨리 흥하든지 둘 중 하나겠지. 10배로 빨리 흥했으면 좋겠다. 철제 공구, 물고기. 살아나자. 제발 살아나. 이게 지금 여기 묶여 있으니까 내가 뭐 다른 걸 해볼 수가 없네요. 그죠? 인구도 늘지도 않고. 어떻게든. 어우씨, 벌써 가을이야. <laughs> 식량은 창고에 쌓일 여지가 없네. 들어오기가 이 꼬대기 바쁘게 출고돼버리네. 무슨 퀵서비스 택배야 뭐야. 와, 사슴고기 100개. 사냥꾼들도 일을 열심히 하는구나. 그러나 그 많던 음식들이 한 번에 훅 빠져버리네. 다 나갔다. 어떤 놈이 다 들고 튀었어. 이 집으로 가는 건 나 봤어. 우와, 사슴고기 133개. 그렇게 쌓여있던 음식이 창고에서 한꺼번에 훅 사라지더라고. 그 녀석이 자기 집에 다 갖고 갔어요. 이거 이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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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도 굶어 죽다 보니까 이제 미친 듯이 식량을 아주 사재기를 하는구나. 전쟁 날 것도 아닌데. 어우, 이제 애들이 태어난다. 드디어. 드디어 <laughs> 첫 애기다. 한 9개월, 10개월 만에 처음으로 태어난 애기다. 와, 물고기, 버섯, 가죽은 26개, 철제 공구 2개. 공구는 그렇게 소비가 썩 심하진 않네요. 아이, 어린이 또 태어났다. 또 태어났어. 이대로 근데 애들만 많아져도 그것도 문제잖아요. 식량을 생산할 어른은 별로 없는데 식량을 먹어 제끼는 애들은 많아서 또 금세 식량이 모자랄 텐데, 이렇게 물고기나 뭐니 뭐 창고에 들어오는 족족 없어지기 바쁜데 참 이장으로서 미치겠네. 마을 애들이 지금 욕심이 그냥 하늘 꼭대기를 찌르고 있다. 하도 굶어 죽어버리시를 하노니까 창고에 음식이 들어오면 그걸 가만히 못 둬. 그냥 집으로 옮겨야 돼. 자기 집으로. 드디어 창고에 음식이 남아도나? 이제 집에다 갖다 재놓지 말고 창고에 놔두자. 얘들아, 그만 가져가라. 아, 뭐야, 또 다 가져갔어. 또 다 가져갔어. 어떤 놈이야. 아니, 한 방에 또 훅 다 가져가 버렸어. 와, 이 미친놈들이. 아니, 좀, 아니, 마을 공동창고에다가 그런 거 좀 놔두고 같이 먹으면 되지. 꼭 그걸 그렇게. 공구. 노동자 한 명 생겼다. 노동자가 한 명 생겼다. 그럼 대장장이로 일단. 공구가 중요하지. 그래, 일의 효율성이 높으려면 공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지금 가죽 외투를 만들려고 그래도 사람이 너무 모자란다. 일단 계속해서 식량 생산에다가 투입을 하고요. 성인이 되는 족족. 그래도 죽어나가질 않아서 다행이네.
오, 또 어린아이가. 사실 지금 내가 이런 상황에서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인구가 늘어나길 기다리고 있는 수밖에는. 안타깝네. 내가 너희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냥 니네들이 살아나는 수밖에. 오, 사슴고기 200개. 이제 슬슬 음식이 쌓이네. 이제 들고 나가는 것보다 들어와서 쌓여있는 게 조금 더 많아요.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돼야지. 오, 노동자로 일하게 됐대. 잠깐만, 얘를 어디다가 투입을 하지? 채집꾼에다가 놓을까? 아니야, 이게 어부? 사냥꾼? 사냥꾼으로 갈까? 사냥꾼 가자. 아, 어부로 가는 게 좋았었나? 이게 숲에서 사슴을 너무 많이 잡아버리면 사슴도 없지 않나요? 그래도 아직 잡을 사슴이 많네. 다행이다. 와, 황금 같은, 정말 천금 같은 노동자가 한 명 생겨가지고 기쁘다. 이게 아까 내가 마을 자원 상승, 우선순위 상승. 아, 이게 우선순위. 잠깐만, 이거 내가, 아, 이거 가지고 우선순위를, 경로고, 이거는 경로를 보여줍니다. 이거랑 이거랑 이래야 되나? 경로를 무슨, 이건 나중에. 와, 철제 공구를 그 잠깐 사이에 37개나 만들어놨네. 이제 안 해도 되겠다. 그러면 <laughs> 대장장이 잠깐 빠져봐. 대장장이 잠깐 빠져서 너는 일단 업으로 가자. 채집꾼에다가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집지기 2명. 오, 잠깐, 장작이. 다음 노동자가 어떤 놈이 될지 모르겠지만 너는 장작꾼으로 당첨. 노동자 좋아, 장작꾼 당첨. <laughs> 장작꾼 당첨. 아직 빈집이 많아서 이게 다 빈집이에요. 이거 다 빈집이야. 그렇죠. 이게 이 마을 최고의 3D 업종입니다. 일하다가 죽는다는. 철제 공구. 아직도 사람들이 음식에 대한 열망이 너무 강하네. 이 마을 공동창고에 음식이 쌓여있는 적이 없어요. 들어오면 나가기 바쁘고 들어오면 나가기 바쁘고. 사슴고기 100개씩은 항상 이렇게 입고가 되는데 어떤 놈이 와가지고 홀랑 이렇게 들고 가버린단 말이죠. 이제는 누가 들고 가는지도 모르겠어. 이게 마을 사람들 모두가 들고 가. 오리엔탈 익스프레스 범인들도 아니고. 그렇구나. 이게 애들이 이게 못 배워. <laughs> 아니, 이렇게 집에다가 막 갖다 쳐 나르는 게 이게 못 배워 처먹어서. 아, 이게 무식한 놈들의 이게. 그렇군. 그러니까 어떻게 좀 답답하더라. 이 배운 놈들이 없어 놓으니까 마을이 이 모양 이 꼴이구나. 아, 통나무 재고가 떨어져 간다고? 예, 통나무 그거는 이거 지금 장작을 아직 장작 모자라는데 계속 해야 되는데 아직 사람이 모자라. 아, 이게 식량이 모자라고 식량이 사람이 모자라고 식량 이걸 뭐래 서로 이건 더블 딜레마잖아 이거. 일할 사람이 없어서 인구가 늘면 식량이 모자라고.
이렇게 살려 그러면, 무식한 채로 살려 그러면 식량을, 그러니까 애들이 진짜 먹고 배 터져 죽을 만큼 식량을 만들어 놔야 해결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안 그러면 계속 갖다가 집에다가 이렇게 재워 놓을 테니까. 그렇게 됐네요. 그러면 얘를 장작꾼을 한 사람 빼고, 장작꾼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빼고, 그 장작꾼이 나무를 하는 거죠. 별 수 없지. 아, 이거 자원 제거를 이렇게 다 눌러야 되겠네. 마을 근처에 있는 나무를 이렇게 다 이렇게 하게. 장작꾼 진짜 싫다. 평소에는 그렇게 죽어라 하고 장작만 하다가 이게 쉬운 일도 아닌데 저것만 하다가 좀 쉴만하니까 다른 데 가서 나무 해오래. 참 진짜 싫다. 마을 최고의 직종이다. 식량 재고도 또 떨어져 가네. 아, 얘들아, 집에다가 좀 재놓지 마라. 다 같이 먹고 살자. 와, 이놈 진짜 나무 열매까지 아주 다양하게 구비를 해놨네. 집에 창고가 큰가 봐. 이거는 혼자 사는 놈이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 아, 이거 드윅이, 얘 아까 장작 패던 놈인데 안 죽고 아직 살아있네. 아, 드윅 아니야. 드웨일이었어. 걔 죽었는데. 이게 사람 이름이 한글로 나오면은 애들 조금 더 외우기 쉬울 텐데 이게 사람 이름이 영어로 나오는 바람에 헷갈린다. 엄청나게 쟁여놨어요, 집에다가. 진짜. 아, 이 무식한 놈들 진짜 학교 교육을 좀 시켜야 될 텐데. 다 같이 교육받고 어떤 게 더불어 사는 사회인가를 좀 교육을 좀 학교에서 열심히 해가지고 그렇게 다 같이 살도록 좀 해야 될 텐데. 그럼 속도가 느리더라도 학교를 이게 진짜 이거 속도가 느리더라도 천천히라도 진짜 재료가 아마 모자라지 싶다. 이거 제작 들어가면 뿌리채소, 사슴고기, 물고기 227개. 와, 그래도 식량이 조금씩, 식량 쪽에다가 사람들을 대거 투입을 했더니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 노동자가 둘이나 됐네. 그새 또 하나 다 자랐네. 늦겨울이다. 봄이다. 이게 노동자가 있어야 돼요. 그죠? 노동자가 없으면 이 창고를 채울 수가 없으니까. 장작 재고. 그나저나 얘네들 이거 못 지나가죠? 이거 다리 만들어줘야 되지. 이거 그냥은 못 지나가 다닐 텐데. 이거 다리 있어야 될 텐데 이거. 건축가 하나. 아니, 이렇게 해놓고 지금 우선 급한 게 채집꾼 한 사람 늘이고 노동자 둘. 와, 그래도 인구 15명이다. 150명도 <laughs> 아니고 15명이다. 이게 내 기억에 예전에 이거 몇 년 전에 제가 이 게임 할 때요. 내가 인구를 몇 명까지 키워봤더라. 400명인가? 아니, 1000명 넘어갔던 기억 모르겠네. 아, 1000명 넘어갔던 것 같다. 통나무 재고가 떨어져 갑니다. 근데 이제 고기들도 점점 쌓여요. 식량이 점점 이제 <laughs> 집에다가 쟁여 놓는 것도 얘네들 풍족한가 봐. 그렇게 가져가더니 이게 길을 근데 길을 만들어줘도 막 제멋대로 다니는 것 같은데. 일단 놔둬봐요. 힘들게 살으라 그래. 건축가. 재료는 다 갖다 놨을 테니까. 건축가 한 명. 이거부터 짓고 있네. 어우, 다시 노동자가. 그럼 건축가 2명. 살아난다. 살아난다. 뭐가 식량이 또. 좋아. 우리 선생님을. 야, 교육은 100년 대계야. 굶어 죽는 한이 있어도 선생님 하나 만들자. 아이들이 5명이라. 학생이 없네? 제로인데. 일단 건축가가 건축을 다 했는 것 같으니까. 아, 얘네들 도로 만들고 있을 거니까 도로나 만들자. 도로 만들자, 도로. 이게 여기가 빨갛다 말입니다. 여기까지 넘어오는 게. 이렇게 도로를 만들면 되나? 잘 만든다, 도로. 역시 건축가. 얘네들이 하도 어렵게 산 애들이 되나서 예전에 그 맨손 당수로 작업을 하던 애들이 되나서 공구를 지어주니까 아주 일을 얼마나 잘하는지. 아, 그래도 살아나고 있다. 참, 참 살아나고 있다. 그렇네요. 약초꾼도 있어야 되겠네. 옷도 지어줘야 되고 약초꾼도 있어야 되고. 건강이, 아, 그보다도 지금 애들이, 사람이 이제 이게 뭐지? 아, 이거 학생이구나. 가운데 있는 거 저거 학생이네. 첫 번째 학생을 받았네. 좋아. 모두 다 같이 다 잘 살아보자. 여긴 장작이 없네. 장작 없다. 장작. <laughs> 잠깐만, 장작 없다. 오, 건축가 한 사람 빼고 장작꾼을 한 사람. 세상에 장작을 또 이렇게 빨리 쓰다니. 나무가 있기는 하냐? 나무 없는데.
그동안 건축가 한 사람 빼버리고 넌 나무하자. 할 수 없다. 자원 제거. 나무. 이 길 건너편에 여기 나무. 겨울 내내 너는 나무만 해. 늦겨울이다. 노동자가 한 명 더 생기면 나무가 빨리. 아, 그래도 겨울은 보냈네. 장작은 없어도 겨울은 보냈어요. 다행이다. 얼어 죽은 사람은 없다. 최소한. 이거 물고기도 물 밑에 고기들이 보이는 데다가 갖다가 만들면 더 많이 잡는 거 아닌가요? 잠깐만, 나 이거 전체 맵을 본 적도 없네. 가만히 보니까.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들었으면은 전체 맵을 구경도 안 했다. 이건 소형 맵이고요. 소형 맵이라서 진짜 작긴 하다. 내가 너무 겁먹고 처음부터 맵을 작은 걸 만들어서. 그나저나 음악이 밝은 분위기의 음악으로 바뀌었어요. 이거 잘 된다는 얘기죠. 살아날 확률이 더 높아졌다 라는 얘기 아닙니까? 노동자가 한 사람 더 늘어야 될 텐데, 그래야 나무를 좀 빨리빨리 캐올 텐데. 학생 또 됨, 학생 2명. 식량 재고가 떨어져 갑니다. 아, 식량이 또. 노동자가 한 사람 생겼네. 아, 아니야, 한 사람 생긴 게 아니지. 원래 있었던 노동자지. 이제 정신도 오락가락해. 마이장이. 그나저나 우리 마을에 최고의 best view가 어디야? 그러네요. 예, 노동자가.